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후크선장입니다. 오늘 요 썸씽코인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 지금 썸씽코인은 1시간 봉입니다. 보신 차트 1시간 봉상에서는 일단 안 좋은 패턴이에요. 이렇게 하락 깃발형을 만들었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면은 하락하고 깃발형 만들고 다시 하락하는, 이거 이만큼 빠진 만큼 더 빠지는 그런 성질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탈했죠. 상승 추세 약간 이탈한 상태여가지고 이거 오늘 이거에 대해서 쭉 풀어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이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전에 이제 시간 없으신 분들이 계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요 매수 타점만 받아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저한테 개인 메시지 바로바로 보내주세요. 시간 없으신 분들은 여러분들 시간 소중하니까 저한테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요런 매수 타점 같은 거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메시지로 이분들처럼 그냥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메시지 보내주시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바로바로 보내주시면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그리고 제가 이벤트를 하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원하시는 종목 분석 영상 필요하시면은 선착순 50명 한정해가지고 지금 바로바로 차고 있긴 한데 지금 한 30명쯤 찼어요. 30분쯤 오셨는데 이 영상을 제가 찍어드리겠습니다. 예를 들면 리플 코인 분석 영상 원하시면은 뭐 리플, 뭐 이클, 이더리움 클래식 원하시면 이클, 뭐 이오스 분석 원하시면 이오스, 이런 식으로 보내주시면 저한테 문자를, 이걸 제가 영상으로 분석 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올라간다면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좋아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영상을 제가 찍어야지 제가 원하는 영상 찍으면 되겠습니까? 구독자님들을 위해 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어떤 종목을 찍으면 좋을지 좀 알아야 되는 것도 있고 여러분들도 또 분석을 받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원하시는 분석 영상 저한테 메시지 주시면은 제가 다 찍어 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메시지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또 이제 주식이나 코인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응이 생명이지 않겠습니까? 대응이. 여러분들 그냥 막 아무데나서나 매수를 해가지고 이게 올라갈지 내려갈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걸 존버를 탄다라면 이게 되는 게 없습니다. 기회비용만 날라가는 거예요. 기회만 날리는 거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이런 타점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거를 자, 대응을 실시간으로 해야 된다. 뭐 물론 영상을 보고 대응이 되겠지만 영상은 이제 큰 틀밖에 제가 알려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갖고 이게 전부 다 지금 여기 카톡방 들어와 계신 분들이 계세요. 대응을 다 받아보고 계시고 이렇게 35%, 7% 이렇게 수익이 진짜 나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시면 좋습니다. 여기 뭐 900분 가까이 지금 들어와 계세요. 800 지금 91분이 지금 들어와 계시는데 이분들 시간 남아도시는 분들이 아니에요. 이분들도 시간 없는데 들어와 계셔가지고 다 정보를 받아보고 계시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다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전부 다 무료예요. 뭐 유료 이런 거 없습니다. 저는 유튜브를 키우는 게 목적이고 좋아요랑 구독 이거를 받기 위해 가지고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다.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신다라면 뭐 굳이 이거 제가 뭐 확인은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메시지 주셔가지고 대응 다 받아보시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보시는 차트가 이제 썸씽코인 1일봉입니다. 1일봉 더 정확한 분석을 위해서 TradingView로 넘어왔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사바닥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사바닥 이런 식으로 하나, 네 번째 지지를 받을까 안 받을까 이게 중요합니다. 일단 그 앞전에 거래량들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양봉 거래량들만 터져 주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바닥 부근에서도 한번 거래량이 지금 태워주고 있는데 이게 지지를 위한 거래량일지, 자, 앞전에 거래량들 보시면 전부 다 캔들이 전부 다 양봉들이었어요. 양봉들. 자, 여기도 이제 올라갈 때 터졌는데 여기만 이제 내려올 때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오늘 한번 쭉 풀어드릴게요. 이게 어쨌든 차트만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아요. 거래량 말고 차트만 봤을 때는, 자, 앞전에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하락하고 매집하고 상승하고 하락하고 매집하고 상승하고 저점 깨면은 다시 반대로 가고 이거를 이제 반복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나요? 하락하고 매집하고 상승하고 저점 깨면은 반대로 가고. 자, 그런데 지금은 아주 큰 틀에서 봤을 때 이 하락 매집 상승 패턴 있죠. 지금 이제 하락하고 매집하고 상승 이 단계를 거칠까 안 거칠까, 매집할 때 이 박스권 밑단 부분을 깰까 안 깰까 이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봐야 된다. 근데 역으로 생각했을 때 오히려 지금 박스권 매집 단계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은 관점이 요 박스의 이제 하단 부분이지 않습니까? 지금이 박스 상단 부분도 아니고 하단 부분이니까 오히려 좋은 매수 타점이 될 수 있습니다. 남들이 공포에 떨 때 오히려 매수를 해야지 더 큰 상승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자격이 갖춰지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또 제가 유심히 보고 있는 게 이렇게 고래들이 매수할 때 뜨는 시그널이 지금 떴어요. 고래들이 매집할 때 뜨는 시그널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매수 시그널이 뜨고 나면은 폭등을 합니다. 여기도 매수 시그널 뜨고 매수 시그널 뜨고 폭등하고 폭등하고. 근데 지금 뭐예요? 매수 시그널 떴어요. 지금 자리에서. 나중에 어떻게 돼 있어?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박스권의 요 하단 부분이다. 그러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이거는 아, 지금 오히려 기회인가? 떨어졌을 때 낮은 가격일 때 오히려 사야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매수 시그널이 뜬 다음에 매수 시그널이 이 캔들에서 떴어요. 그리고 약간 흘러내렸죠. 약간 더 내려오고 나서 올라갔어요. 그리고 여기 옆에도 보시면은 매수 시그널이 이런 식으로 이 캔들에서 떴죠. 매수 시그널이. 근데 어떻게 해서 약간 흘러내린 다음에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생각 한번 해보는 거죠. 지금도 매수 시그널이 떴잖아요. 이런 식으로 요 캔들에서 이제 매수 시그널이 떴습니다. 좀 흘러내리고 올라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흘러내렸으니까 발바닥 각질 타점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이걸 너무 뉴스만 보고 안 좋다라고 보기는 힘들고 오히려 뉴스를 뻥카를 치려고 내는 걸 수도 있어요. 이거 다 곧이곧대로 믿으면 안 되고 결국에는 요런 손익비 매매를 해야 된다. 주관을 가지고 계획을 가지고 손익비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런 생각 한번 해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한번 파동적으로도 한번 봐볼게요. 일단 박스권 관점에서는 나쁘지 않았어요. 왜냐면 지금 박스권 하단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해도 됩니다. 손익비. 만약에 여러분들 지금 옛날에도 이렇게 막 떨어졌을 때 여기서 여러분들 사실 수 있었겠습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결국에는 지금도 미래는 어차피 알 수 없지만 손익비가 좋잖아요. 하단 부분이잖아요. 나중에는 결국에 뭐 물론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과거를 본다고 하면은 박스권 하단 부분에서 계속해서 나왔으니까 확률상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겠다. 오히려 지금 공포니까 매수를 해서 나중에 환희에 팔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ABC 패턴이 나왔고 이런 식으로 파동적으로 봤을 때도 이런 식으로 A, B, C 패턴이 한번 나왔어요. 떨어질 때도 이제 A, B, C로 한번 떨어질 거거든요. 그러니까 A, B, C 패턴으로 떨어질 거니까 이 B 패턴만 먹는다라고 해도 뭐 굳이 이렇게 상승이 안 나오더라도 떨어질 때도 한번 반등을 주고 떨어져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동시에 겹치는 자리이기 때문에 매수를 박아볼 만하다. 자, 이제 썸씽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업비트, 빗썸, 코인원 세 군데에서 이제 투자 유의 종목에 지정을 당해버렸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제 해킹을 당했죠. 해킹. 왜냐면 썸씽 재단 소유 지갑들에서 보안 문제로 의심되는 자금 이동이 확인됐다. 여기 밑에 기사를 또 보면은 자, 썸씽코인 이제 아침에 7억 3천만 SSX, 그러니까 썸씽코인 해킹을 당해버렸다. 그러니까 이게 사라졌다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던졌을 수도 있는 거고, 이게 그러니까 이게 썸씽코인의 그런 보안성에 의심이 가는 그런 상황이에요 현재. 근데 이번 해킹은 썸씽팀과 구성원과 관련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는데 전문 해커의 소행으로 추정된다 이런 식으로는 뭐 해명을 했겠죠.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진짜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뭐 재단이 팔았을 수도 있고, 왜냐면 재단 소유 지갑들에서 보안 문제 의심된 자금 이동이 확인됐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 뭐냐면은 자금 유출이 있다. 어쨌든 가격에는 별로 좋지 않다. 좋지 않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어제 해킹을 당했으니까. 그래갖고 지금 썸씽코인 같은 경우에 안 좋은 패턴을 계속해서 만들고 있는데 이게 또 1일봉 주봉으로 보면 또 나쁘지 않은 타점이거든요. 기술적 분석을 보면은. 이거에 대해서 오늘 한번 쭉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